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와, 야 근데 진짜 개 많이 본다. 이 정도라고? 나 이 정도로 많이 볼 줄은 몰랐어.
아, 더 봐야지.
나 10,000명 생각했어.
10,000명까지 생각했다고?
10,000명까지도 갈 수 있다고.
<laughs>
시작한다, 시작했다, 시작했다, go!
오, 이게 얼마만이야.
시작한다. 어센트.
오, 시작한다.
한 경기 어센트입니다. 여기는 아마 근데 덴모가 요루하고 버니버니 형이 레이즈 하겠죠? 맞아, 아웃로가 없구나 이거.
아웃로가 아직 패치가 안 됐을 거야.
야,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백업,
백업. 빼면서.
B 달리는데요, B 달리는데요.
빠른데, B 빠른데?
망한까지 맞았어요. <gasps> Recon 봐, 카운터 recon.
카운터 recon.
카운터 recon에 카운터 쳤고요.
어디야?
레레.
복도, 복도, 복도.
라인 30.
파락 간다, 깠어.
야, 이번 라운드는 카운터 recon이 개지렸다. 이것 때문에 한 명 자르고 시작한 게 너무 컸어요, 이거는.
야, 쟤네 제트 07칸 메인 조심하.
야, 버니야, 그럼 너 요건가 사이드 가줘.
One way 까고 파라 바로 칠 준비해줘.
야, 나 이거 그냥 앞까지 뛰어붙을게 이거.
네, 바로 깠다. 파라 칠 준비. 나 말아 못 쳐, 나 파라 못 쳐.
B 드론 까봄.
하나 더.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갈게, 오케이? 간다. 하나, 둘, go.
오른쪽 없고. 무너지만 조심해.
야, 하이브 나갈게, 하이브 나갈게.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이거야, 미안한데.
안 돼.
야, mid clear야, mid clear였어. Mid 안 보였어.
이거 smoke 꺼지면 너 peek해볼. 아, 되면 버키구나.
야, one way 5초 뒤에 꺼진다. 연막 콜해.
안 시킨다.
A션 라인 빠르다, A션 라인 빠르다. A션 라인 빨라. 내 앞에 파락 갈게. 하나, 둘.
야, 마코스 먹어, 마코스 먹어, 마코스 먹어.
야, 그래, 못해. 이미 뒤졌어. A션 하나.
야, 싸워줘, 싸워줘 그냥.
A션 제트, A션 제트.
Nice.
A 지점에
정원, 정원, 정원.
Heaven 나 올라간다.
아, 120.
그대로. B 갈 수도 있긴 해.
뭐야?
아, 너 맛있냐?
야, 링크 많아?
이미 해야 될 듯.
one way 까고 앞에 집어, 앞에 집어.
Mid 많아.
오면.
야, 이거 숏한다. 나 에이메인 밀러간다.
아, 지금 포즈 좋아.
KO 어딘지 몰라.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버니 선수 또 농락해요 지금 대회인데.
솔랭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대회에서.
에임이 잠깐만요.
에임 이게 뭐하는 짓거리죠 이거?
끌어치겠다는 마인드?
30초 남았습니다.
어!
유튜브 플레이 이거.
어?
멘탈 있어요 그래도?
진짜 싸가지 없는 플레이 하네요.
커피 왜 이렇게 맛있냐 근데.
또 써, 씨.
아, 잠깐만. 아니 이게.
아, 이 새끼 유튜브 각 잡는 거에 나 희생된 거 족같네. 아, 접을게. 아, 야, 러쉬 가자.
야, 써.
아니, 35,000개 중에 하나만 보여잖아?
아, 하나만 보여줘, 하나만.
아, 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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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속으로 앞에 깨줄 수 있어.
어, 숨겼다.
어?
아, 뭐야, 아니.
야, 숨겨졌다. 야, 숨겨졌다.
A샷 한번 뛸래?
나 A샷 한번 갈게. 야, 그러면 야, 클래식 소리 좀 다 내줄래?
어, 확인했어.
내줘, 내줘.
아, 나 연막 안 된다, 씨발.
천천히.
아, 숏이 빠르다는 거? 오! 아니, 이제
오! 이거 그거 아닌가요? 찡 선수 플레이?
맞죠?
큐큐큐 타가지고 빨리 가는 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원 라스트.
야, 이거 확실하게 킬 먹으러 가죠, 유튜버들 이거. 이기는 플레이 절대 안 해요.
아씨, 어디가?
헤븐 뒤에 조심해. 정원 여기였어.
야, 마이너스 135. 야발! P15야, P15. 그치. 야, 바로 가? 바로 가줘?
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봐. 얘네 앞나 있어, 무조건.
마이너스 80?
가나요, 가나요, 김대범 선수 가나요? 김대범 선수, 저 선수 어디까지 가나요?
근데 상대도 잘하긴 하지만 여기가 전술이 너무 좋아요. 여기가 Tactic이.
맞아. 강하다.
준비를 열심히 한 게 보입니다.
기서가 하길 잘했다, 그치?
<laughs>
<laughs>
아니, 사람들 확실히 좋아하네.
야, 하길 잘했다.
좋았다.
오케이, 스플릿. 일단 스플릿 사이퍼라는 거는 투연막을 안 쓴다는 거죠. 일단 버니 형 레이즈 제일 잘하는 거.
뭐 소박해요?
아니, 소케 뭐야?
자, 방심하지 말고 빡킹 해봅시다.
났어.
미드 많아?
A 없다. A 안 시켜.
미드 많아. mid smoke 좀.
mid smoke 되나?
smoke 안 돼.
맞았어.
mid smoke 안 돼.
까놓을게.
나 안 나갈게.
탄거 몰라.
나 힐 줘.
조심.
기서가 힐 줘.
야, B main 잡아줄게. 레이즈 봐봐.
셋, B 셋.
B 온다.
케어 마이너스 60.
설정
설정 설정 설정 설정.
어, 야, 마이너스 50.
아니면은 버니 형 그냥 저지 쓰고 A 잡으러 가던 거 저거. 바이퍼 계속 있는 거 같긴 해.
아, 그럴까?
최소 바이퍼는 계속 있었어.
간다.
오, QQ 나가나요? 와!
와, 혼자 있는 바이퍼를.
이게 계속 혼자 있으니까 바이퍼가 이거 눈치챈 거예요. 야, 저거 혼자 있는데 계속? 승부수 준 거죠, 그냥.
헤븐 많은 거야 지금. 헤븐 많은 거.
그런 거 같아.
안 들어왔어. A 간다, A 간다, A 간다.
아니.
맞아.
시간 돼?
야, 이거 하나 팠겠다.
아, 있다, 이메 하나. 둘 더.
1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근데 이거 버니 형이 처음에 QQ로 잡은 게 진짜 컸다. 그것 때문에 저기 확정됐어, 어디 갈지.
많아?
A 구태가 없는데? 야, 이거 비싼 거리 했던 거 조심해봐.
아니, mid 많아, mid 많아.
미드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일단 KO 반피.
야, 우리 할 거 다 해야 될 듯? 얘네가 작전이 좀 많네.
내가 보기에 램프 같은데 집어놓으면 개 쉬울 것 같긴 한데.
근데 얘네 어차피 첫 턴 나이프 까지 않아?
그냥 무시하고 QQ 뛰어들 듯?
응, 그래. 램프 가자. 어, 씨발! 귀 하나를 먹자.
아마 바이퍼 궁 쓰면 어차피 버니 형이 뚫고 갈 거거든요 아마.
근데 이거 궁 쓰면은 버니 형이 상대 KO도 궁 킬 거라서 좀 애매한데?
벤트 하나 mid 하나 A 하나.
너 혼자 가 있어봐. 하나. Nice. Nice.
나왔다.
오퍼레이터 먹을래? 아니.
아니? 먹지 말자.
그냥 램프 하나 더 먹자. 부채 smoke 뒤에서 가. KO 궁 쓸 거야.
일단 하나 깎고
갈래? 가자.
가자.
페이지 안 된다.
셀프 가능해. 아 파라 가능해.
앞에 하나.
발 앞에 파라 가능해.
캐시.
들어간다.
파라 넣을게. 넣었어.
야, 엘보.
그냥 뺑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나 찍혔어.
다리하게.
아, 야, 둘. 다운. Last. Ping. 오우.
야 이거 근데 진짜 상대 잘했다 인정.
아 인정.
아 진짜 잘했다.
야, 얘네 잘한다.
저 KO가 생각보다 개 까다로웠네.
그니까. 야, 근데 얘네한테 배웠다.
07년생들 와.
좋았어.
씨발 말리는데?
이런 식이면 전이 상실돼.
우리 지금 나 계속 들어가는 타이밍에 나 계속 body block 당하거든? 그것 좀 피해줘라. 어차피 나 먼저 가야 되니까.
하나 맞춰줌. 물었어.
다운. 자, 다운.
아니.
아니 그거 아니야? 그래.
공격팀
와, 나 개말리네.
이러면은 4조는 아까 IM이랑 이제 리턴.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IM이 스플릿 밴할 것 같아. 저번에 만났던 팀이랑 또 만나네. 재밌을 것 같아요. 뭐야 스플릿 하네요?
근데 IM 입장에서 무조건 스플릿 밴할 줄 알았는데.
저도요. 한 번 더 한다라.
이게 우리 조합이 그 템포 살짝만 늦어져도 좆되는 거 알지? 템포 조절 잘해보자고. 러쉬 갈 때도 길막하지 말고.
<laughs> 확인.
이 새끼가 내가 가는 루트 알고 그 자리에 서 있었지 막. <laughs> 계열받지?
나 여기 저지야. 버니야.
패스 내가 막아줌.
확인.
더 잘 숨었어야지.
에이 러쉬 온다.
빨라.
태워서 막자 이거.
에이 main smoke main smoke.
얘네 뭐다?
뭐다? Main smoke. B main도 몰라.
강의 막아 강의 막아 확인.
어.
괜찮아 나 다 먹어놨어. 내 위치 봐.
벤트 둘. 아스트라 레이즈. 4명 저기 4명. 하나 둘 더.
필 필 필.
터졌다 터졌어.
와 버니버니 요루궁과 버니궁의 합작.
나 그럼 B 한 더 가줄게. 이포긴 하거든. A 패스만 막아줘.
응, A 패스 무조건 막아.
그럼 B맨 하면 되겠다.
B도 사운드.
벤트 지나간 거 모르는 거 아니야?
없어. 벤트 지나간 거 없어.
Mid 제트 벌써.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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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하나 더.
야, 필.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팔아 넣을게, 팔아 넣을게.
하나 더.
나 깼다, 나 깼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하나 몰라, 하나 몰라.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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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프.
맹 맛있게 하나 까줘.
Go?
이야, 야무지게 맞았는데?
드리프트 어떤데?
<laughs>
아니 내가 왜 죽어, 씨발.
완벽하게 이기자.
아니 아니, 600 갈 거야.
너 먼저 나가봐.
깨졌다.
앞에서 본다 얘. A 센 거 같기도 해.
그래서 칠게.
빠진다. 그거 잡아줘. 구슬 도망가.
나 CT로 갈게.
A 하나 더 밀라고.
둘 더 있었다.
하나 더.
스카이 제트.
아이고, 멘트 하나 잡았어.
제트.
어디야?
야, 돌려, 돌려, 야 돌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이걸 왜 돌려 이 새끼야. 잡아야지.
그럼 동안애들 쥐야.
답답하냐?
이겼다.
공격팀 승리.
이렇게 1세트를 IM이 가져갑니다. 와, 단단해진 거.
피드백이야 할 수 있는 거지만 이거를 진짜 해내는 거는 쉬운 일 아니거든요.
그렇죠. 바로 다음 경기에 적용하는 게 또 쉽지 않잖아요, 그죠?
바인드 안 하나? 나 바인드 너무 보고 싶은데.
저도요. 바인드가 너무 보고 싶어요. 한번 물어봐야겠다. 다음 경기가 바인드라고 하네요. 바인드 좀 기대되긴 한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Good luck.
방심만 하지 마세요.
방심만 하지 말자.
<laughs>
이거 샤워 smoke.
사운드 바로 쳐?
출산 내가 들어줄게.
많아.
사이퍼.
온다.
잡았어. Nice.
버니.
영상 바깥에 브림스톤.
멀리 하나. 땡까줄게. 안 맞게.
한 명 남았습니다.
얘 몰라. 삐었던 애긴 해.
아니다, 있어. 나.
이거 미안한데 이 새끼야.
<laughs> 안 되지. 토독이야, 토독 그냥.
삐롱 앞에 셋. 넷, 넷, 넷.
야, 바로 나갈 준비해. 기다려. 나 포카 줄게. 바로 나갈 준비해.
왼쪽 라인 없어 이거.
아, 하긴. 나 드론 쓸게.
스파이크가
나 가도 돼? 엠마야.
나 뺑, 나 뺑, 나 뺑, 나 뺑, 나 뺑, 나 뺑.
엘보 조심해 이거. 삐롱 하나.
한 명 남았습니다.
엘보 조심.
얘 65.
Smoke 있어. 기다려. Nice.
바인드를 우리가 몇 판을 했는데.
<laughs> 나견아, 너 이거 그 setup 해놓고 야 이거 제트 계속 여기로 타. 야 이거 너 여기서 보고 내가 이거 샤워 볼게.
여기서 뺑 깔 거지, 제트고. 캠 안 깼어.
샤워 쪽 안 보여?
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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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
저 밉니다.
하긴.
포커 사이퍼 cam.
나 TP 한 번.
아, 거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삐롱 조심. 아, 진짜 완전.
야, 버니버니 선수 날카로. 오, 근데 이거 QQ를 그냥 쓰나요? 돈도 없는데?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in-game 브리핑 벌써 게임 끝난 분위기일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방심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야, 램프에 붙을게 얘들아. 램프에 붙는다. 봐봐.
IM의 전진에 당했어. 아, 얘네 계속 나오니까 우리 천천히 하자 하고 라이플 라운드에 기다리면 안 나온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우와! 40이야 미친.
B long 패스고.
CT smoke, elbow smoke.
후카 필.
엘보 먹어, 엘보 먹어.
필, 후카 필, 후카 필.
그림 엘보 먹어.
그러면 엘보 아니야, 사이퍼 할게.
후카 사이퍼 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앞에.
천천히. 좀 위험해. 리페카 좀.
무신연기?
물었어! 사이퍼 혼자 하고 A 건드리는 거 어때?
그냥 이거 A 그 smoke 이거 그 세 개 치고 가자.
나 그럼 백 여기 터뜨리고 램프 넣게.
나 바로 갈게.
나 준비 기다려. 나 준비 기다려. 좀 안 돼.
양악수네.
램프 와줄게.
아, 씨발 에이스. 아. 아.
아, 왜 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야, 이렇게 덴모가 마무리하면서 IM이 챌린저스 본선에 진출합니다.
야, 근데 IM 지금 바인드에서 이 정도 하는 거 보면은 준비한 전략 한 72,000개 정도 되는 거 같은데.
아, 진짜 근데 그 정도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아, 저 고생 많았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대박이다 진짜.
감사합니다.
대방어다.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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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 버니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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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 뽀미 뽀미.